여러분들도 잘 아셔야 되고 소비자분들도 정말 유의하셔야 돼요. 잘못 알고 계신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고지의무 위반을 하게 되면 보험금이 지급이 될까요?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있는 상태에서 중요한 사항을 고지의무 위반을 했다고 하면요, 보험사는 삼 년 내, 계약이 삼 년 내라고 하면요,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금은 인과관계에 따라서 지급을 하기도 하고 지급을 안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만약에 고혈압을 숨긴 상태에서 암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고혈압과 암이 인과관계가 없다고 판단되면요, 보험금을 지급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만약에 당뇨를 숨기고 보험 가입을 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뇌졸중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면 당뇨와 뇌졸중과 인과관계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은 보험금을 지급을 안 합니다. 그리고 해지는요, 삼 년 내라고 하면 보험사에서 해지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냈던 보험료 돌려줄까요? 과거에는 돌려줬던 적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해지 환급금을 지급을 합니다. 요즘 고객님들 어떤 상품 많이 가입하시죠? 무해지 환급형 많이 가입하시죠. 납입기간 중간에 해지하면 해지 환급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려받는 돈은 영원이다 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정말 고지의무를 잘 이행한 상태에서 이런 암이라든지 뇌졸중, 심근경색이 진단받았어요. 원래 납입면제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암이나 허혈심장질환, 뇌혈관질환, 아니면 뇌졸중, 심근경색 진단받게 되면 그때부터는 보험료 납입을 안 하고 나머지 보장 만기까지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고지의무 위반을 함으로써 이런 납입면제도 못 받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삼 년이 지나지 않았더라도 이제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았다, 이 년간. 그러면 삼 년이 지나지 않았더라도 이 년만 지나면 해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뭐 예를 들어 내가 암보험 가입하고 뇌혈관 질환 뭐 이런 수술비 특약 다 가입했는데 이 년 동안 이런 보험금 지급 사유가 하나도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년 삼 개월 시점에 고지의무 위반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그러면 삼 년이 지나지 않더라도 해지를 할 수가 없다. 이해되시나요? 이게 마지막인데 어, 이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십니다. 고지의무 위반하고 삼 년만 버티면 보험금 지급된다. 맞을까요? 인과관계가 있어도 지급된다. 예를 들어 고혈압을 숨긴 상태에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가입했는데 삼 년만 지나면 보험금 지급된다. 어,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손해보험협회 자료를 가져왔고요. 주요 사례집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발표된 자료입니다. 자, 상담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폐렴 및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아버님께서 사망을 안타깝게도 하셨다고 합니다. 질병 사망보험을 가입한 것이 있어서 최근 사망보험금을 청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보험 가입 이천십오 년 이전에 폐결핵을 앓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를 보험사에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고지의무 위반이고, 그리고 또 이제 인과성이 있다고 판단이 된 거죠. 그래서 보험계약 체결 후 오 년이 지나지 않았으므로 보험금 지급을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년은 지났고요. 계약이 이천십오 년도에 계약했고 십구 년도에 사고가 발생했으니까 삼 년 지났습니다. 그럼 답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록 중요한 사항을 보험 가입 시에 알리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제일 회 보험료를 받은 때부터 이 년 동안 보험금 지급 사유가 전혀 발생하지 않았거나 최초 계약일로부터 삼 년이 지났다고 하면요, 보험회사는 해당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여기까지는 아시죠? 근데 보험금도 지급해야 된다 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인과관계가 있는 질병이라고 판단이 돼도 삼 년이 지나면 해지도 못하고 보험금도 지급해야 된다는 게 답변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납입면제도 똑같이 적용하겠죠.
똑같이 적용받죠. 계약이 유지가 되니까 똑같이 적용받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지의무 위반을 하면 안 돼요. 삼 년만 버텨라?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삼 년은요, 실제로 긴 시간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정당하게 가입하면은 이런 납입면제 조건 보상 이런 부분도 정당하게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이런 상황에서 보험사 분쟁이 일어나거나 이제 보험금 때문에 걱정하는 일은 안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보험은 정말 예기치 못할 일에 대비하기 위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안함 속에서 절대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아셔야 될 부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정보를 전달해드렸고, 항상 저희 고객님들이 정당하게 가입하셔서 당당하게 좀 보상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독려하는 담당자보다는 정말 정당하게 보험 가입을 시켜줄 수 있는 정직한 담당자를 만나시는 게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